여기 여기 연세대학교 정문 앞에 와 있어요. 저기 보면 여기가 연대 정문이고요. 예전에 영화 1987에서 이한열 열사가 죽은 데가 여기예요. 여기서 시위하다가 이제 군부 독재 정권 경찰이었나 뭐 군인이었나가 쏜 최루탄에 맞고 죽은 데가 여기입니다.
네.
여기가 이제 시위 장소.
맞아요.
연대생들이 막 시위했을 때 여기서 많이 했었고, 네.
이 길거리도 엄청 차질 다 했,
1990년대 중반에 있었던 한총련 사태도 여기 있었었어요. 여기서 시위하고 막 강경 진압하고 했던 데가 여기고, 그래서 연대는 이 정문에서 시위도 되게 많았고 사건 사고도 많아서 여기가 되게 얘네들은 뭐 기억 고대로 치면 민주광장 같은 그런 데일 거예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그 역사적인 약간 의미가 있는
예, 역사적인 장소일 거예요. 예. 연대 정문입니다. 여기. 와 많이 바뀌었다. 되게 깔끔해졌네.
어, 예.
나 때는 이렇지 않았는데. 와 여기 차 지나갔었는데 차가 안 지나다니네.
아, 와, 정문에 왔어요.
와 되게 좋아졌다 진짜.
네, 알겠습니다.
아니 원래 여기 차가 지나다녔거든 이쪽에.
아,
원래는 연대가 이렇게 있으면 저기서 차가 이렇게 와가지고 직진해서 들어갈 수가 있었어 차로.
네. 아,
그 다음에 차가 이렇게 여기- 여기가 백양로가 그렇잖아요.
네.
직진으로 쭉 뻗어가지고 저기 본관까지 갈 수 있거든요.
맞아요.
근데 백양로에서 이렇게 사- 학생들이 걸어다니면 차도 같이 지나다녔는데 다 없애버렸는데 차가 못 지나다니게.
네. 고대랑 똑같이 쳐.
아, 여기 보시면 이게 연대 전반적인 이제 캠퍼스 그림이에요. 연대 같은 경우는 고대랑은 다르게 고대는 요렇게 갔다가 길이 끊기고 건너가야 이공계가 있었는데 연대는 하나에 이렇게 뭉쳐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가 정문이고요. 정문에서 그 저기 이 직진 백양로거든요. 여기가 쭉 길게 이어진 길이 이 길입니다.
네.
쭉, 예, 쭉 가- 올라가면 언더우드관 있고 연희관 있고 뭐 대우관 있고 이렇잖아요.
백양, 백양로. 네. 네.
대우관이 경영대 건물일 거예요.
음, 네.
맨 뒤에 있는 게 그리고 산 밑에 있는 저기가.
네.
그래서 여기가 직진으로 쭉 길게 이어져 있고 이제 그 직진을 중심으로 좌우로 이제 건물들이 이렇게 배치가 돼 있어요.
네.
경영관, 대강당 뭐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가 기숙사인가 보네요.
예, 여기가 기숙사예요.
위에가.
재밌는 게 연대 같은 경우는 여기가 다- 모든 건물들이 다 몰렸어요.
네.
이공계, 인문계가 다 몰려 있는데 여기는 의대고요.
네.
쭉 가다가 요 길이 있어요. 여기 되게 으슥해. 근데 우리 고대에서 참사리길처럼 가다 보면 숲이 좀 우거져 있고 으슥한 데가 있는데 거기서 또 이제 연대 학생들이 많은 애정 행각을 했다라고 하는
어. 네네네. 아, 아, 그렇구나. 이제 여기 딱 봐도 길 자체가, 예, 그래 보여요.
예, 으슥해요.
딱.
실제로 가면 되게 숲이 막 우거져 있어요.
예. 음.
저기 연대 졸업생이 옵니다. 연대 졸업생.
연대 가이드, 연대 가이드.
연대 가이드.
연대 가이드.
안 해보는 거예요?
예.
예, 어 근데 되게 많이 변했네.
네.
여기 설명 좀 해주세요. 전 잘 몰라요. 음.
어, 너 건물 설명해 줘야 돼요? 건물 얼마인지?
어, 뭐 이렇게 어.
건물, 예. 아.
난, 난 잘, 여기 뭐예요?
밥 사줄 거예요, 대신.
자, 그래서 공학원, 공학원.
가이드 하니까.
공학원? 아, 그 공대예요?
네. 네, 공대에서, 네, 맞아요.
성부시가 공대 나오지 않았어요? 아, 그럼 성대, 여기서 수업 많이 들었겠네?
전 아, 수업은 안 하고 연구실 위주로.
아, 연구실, 대학원들.
아. 대학원. 저도 여기 2년 있었어요, 석사 때.
아, 여기, 아, 석사 때, 나름 재원이에요.
어. 그러니까요.
되게.
되게 의외예요.
연구실 여기에, 저 원래 그 여기가 이제 여러 개 공대 건물이 있는데 여기에 뭐 약간 멀티처럼
음, 음, 음.
아,
이렇게 세컨 연구실.
아, 세컨 연구실.
네, 그
저기 멋지게 생긴 저 구름다리 같은 건 뭐죠? 저기에?
저거 포스코 브릿지라고 하는데
예, 예.
포스코에서 만들었나 보다.
어, 그, 그, 네, 일화가 있는 게 저기, 저게, 어, 제 2공학관이랑 공학원이랑 연결되어 있는데, 저 다리를 엄청 많이 아무튼 연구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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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네.
음, 음.
다리를 만들었대요. 저기 밑에 기둥 보이죠?
예, 예, 예.
네. 기둥이 원래 그래서 없었어요. 저기 기둥이 없어가지고
어.
음,
저 기둥을 안 만들려고 막 어떻게 하면은,
음.
아, 기둥 없이 다리를
예, 어떻게 하면은
아, 설계를 할 수 있을까?
만들자. 예.
해가지고 돈을 엄청 많이 들여가지고 만들었는데 총장님이 지나가다 보는 거 보고 되게 불안해 보인다.
어, 어.
아,
기둥 달아라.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서 기둥을 달았다라는
아, 진짜? 아, 진짜요?
아.
일화가 예, 일화 있어요.
아, 그런 일화가 있구나.
재밌는 일화네요, 진짜.
<laughs> 재밌는 일화네요.
네.
그리고 여기는 제1공학관인 거 보니까 여기가 공대생들 많이, 여기 1층에 뭐 음식점 있고 막 그러지 않았어요?
신기하다. 네 맞아요. 제1공학과.
뭐 먹을 데 있고 그러지 않았나?
아 저 이제 삼- 제3공학관 밑에, 아 제2공학관 밑에 예, 제, 한울쌤.
아, 상공학관이구나. 아, 아, 저,
음.
연대에서 라면을 제일 맛있게 끓인다는
아, 나
아,
하늘쌤, 예, 하늘쌤 라면.
먹어봤어. 예, 예전에 먹어봤어. 내가, 여기가 이제 뒤에 이제 연대, 어, 암병원이 엄청 크게 있네. 확실히
병원도 엄청 크게 지었고.
네.
연대는 의대에다가 투자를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
맞아요.
확실히. 연대,
연세 세브란스잖아요, 세가 그죠?
네.
예, 예.
여기 세브란스가 역시.
연세. 어, 그치.
그리고 먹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공학원 밑에는 순두부, 순두부가 되게 유명해요.
응, 응.
어,
나 그것도 먹어봤어.
예, 그쵸.
그거 먹어봤어.
뭐 다 드셔보셨는데요?
예, 많이 유명한 거.
아, 왜냐면 내가, 아, 왜냐면 내가 십몇 년 전에 여자친구가 연대를 다녔어요.
네.
예.
3년을 만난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랑 여기서 공부를 같이 했거든.
예. 음.
그래서 거의 뭐 맨날 연대 와서 같이 공부하고 그러면 밥을 먹어야 되잖아. 세브란스 안에 들어가서 먹어봤고 순두부 먹어봤고 공학관에서 라면도 먹어보고 저도 많이 먹어봤습니다.
그 라면 하늘쌤, 예, 예.
그때는 근데 내가 그때 오토바이를 타고 다녔어. 그래서 여기서 맨날 그 듀카티 타고 두두두 하고 와가지고.
오토바이 술 먹고 막 여기 기숙사 애들 올라가다가 왜냐면 여기는 음주운전이 아니기 때문에
아,
예, 맞아, 맞아.
예, 그러니까 여기 도로가 아니니까 술 먹고 애들 막 오토바이 타고 많이 간단 말이에요. 저기 예, 방지턱 이게 세 개 정도?
사고 많이 났잖아, 요새 되게.
두세 개 크게 있는데
아, 넘, 넘어가고 막.
음.
붕 가다가 막 애들 자빠지고 방지턱 날아가가지고 많이 그랬지.
아, 근데 확실히 연대는 이 앞에가 직진으로 쭉 뚫려 있어가지고, 아우, 속이 시원하다, 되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아, 정말 좋다. 아, 진짜, 어.
아, 확실히 고대랑 건물 느낌이 좀 달라요.
고대는 완전 고풍스러운 그런 느낌이라면 연대는 좀 뭐랄까, 공학관 같아, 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딱딱딱 직, 예, 그러니까 고대는 약간 고딕 양식처럼 이렇게 지어놨잖아.
어, 공대 느낌 나서. 아, 예, 맞아.
근데 여기는 이렇게 딱 네모 느낌?
이쁘게 지었죠. 예.
맞아요.
음, 음.
그냥 여기 그냥 일반 건물 느낌. 네.
공대 애들은 딱 여기까지밖에 안 와요.
아,
아, 그래요?
그 안쪽으로 안 들어가고 다 밖에 나가서 밥 먹고.
아, 그 여기까지가 공대 건물이고
어,
네, 그쵸. 저기가 이제 예, 제 3공학, 제2공학관.
이쪽까지가 저기가 중앙도서관이고 여기가 중앙도서관 뒤에 건물이 제2도서관 아닌가요?
예. 제, 저 신중도라고 불렀는데 저 때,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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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가봤어요.
아, 저거도 가봤어요?
신중 당연히 가봤죠.
예.
어,
저기서 공부했어요. 신중도에서.
어떻게 들어갔죠? 학생증 없으면 못 들어가는데.
그때 여자친구가 학생증을 당연히 빌렸지.
빌려가지고. 예.
여자친구의 친구 같은 과에 이제 남자인 친구 걸 빌려서 들어갔지.
음, 아.
그 남자가 별로 안 좋아했나 보네요.
예, 그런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스타 하셨으니 알잖아요.
네. 네.
저게 뭐가 닮은 것 같아요, 스타 건물에?
어떤 거요?
저 중앙도서관이.
어떤 거? 뭐, 뭘 달하는 거야?
중앙도서관이 스타 건물에 닮았던 게 닮은 게 있는데, 저
어, 어.
어, 저 barrack, barrack?
예, barrack 맞아요.
예, barrack이냐?
barrack 닮았는데, 예.
아, 진짜? 아, 배럭!
그래서 예, 저기서 one barrack 체제에서 중고 생기고 two barrack으로 바뀌었다고 막 two barrack 체제로 바뀌었다고 예, 그렇게 막
그래서 마린 나오는 거예요? 어. 아, 그래. 아, 괜찮다. 진짜 barrack 같다, barrack.
아,
어.
괜찮아요.
여기는 독수리,
100만 원에.
괜찮다.
연대를 상징하는 독수리입니다. 이거는. 어, 되게 느낌이 많이 바뀌었다. 정말 되게 깔끔해졌네.
네.
캠퍼스가 엄청 깔끔해. 여기 보면 저기 정문이거든? 쫙 이렇게
100m 달리기 해도 되겠는데?
시야를 가리는 것도 없고 되게 좋다. 저기는 뭐예요? 저기 무슨 식물원처럼 생긴 거.
아, 저, 아 저거 체육관,
원형으로 돼 있는 거. 저기 뭐예요?
체육관, 체육관이네.
체육관이고
아, 체육관.
연대 또 농구부 유명하잖아요.
저기 뒤에 보이는 게 이가 이- 이과대학, 이과대학이고,
예.
아, 이과, 이과대학이면 자연대예요?
네, 자연대요.
아, 자연대. 생물학과 이런 거 있는 거?
저 다닐 땐 저기 건물이 목욕탕 건물이라 그랬거든요.
목욕탕 건물?
어, 아, 외관만 바꿨구나.
네, 건물이 진짜 벽돌로 촘촘히 해가지고 누렇게 있었는데 지금 다 리모델링 했네요. 네.
연대가 생각보다 건물이 많이 낡은 건물이
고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많아.
아니, 고대는 신축 건물이 엄청 많은데, 연대는 확실히 좀,
어.
이, 이거 보면 더 구리잖아.
낡은 건물들이 많아.
학생회관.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대박, 대박.
학생회관.
아니, 학생회관 어느 학교나 다 헌지네.
<laughs> 어, 우리 학교도 존나 부셨었잖아.
고대도 엄청 오셨어요, 학생회관.
맞아. 왜냐하면 학생회관은 맨날 애들 모여서 시위하고 이- 이러니까 학교에 투자를 안 해줘.
예. 음. 그러니까 아니,
<laughs> 너네 그냥 후진 건물에 있어. 어, 이거지.
학생회관 다 후지네. 어, 저기 창립자이신 것 같은데?
이것 봐봐.
아, 창미자 저기 원더우드는 저
어디, 어디.
아, 네.
창립자는 외국인이잖아, 연대는. 또. 외국 자본에 의해서 생긴, 뭐.
음.
저기는 이제 피자. 피자가 맛있어요.
아,
아.
피자를 많이 먹어요.
어디, 어디, 어디?
여기 학생회관에.
학생회관?
아, 학생회관에 피자.
예, 예, 예. 그,
와, 근데 학생회관 너무,
여기 학생회관 통하면 뒤로 세브란스 연결되는 길이 있죠.
네, 맞아요.
아, 나 여기도 많이 가봤어.
음대, 음대도 막 연결되어 있고.
많이 가봤어. 아, 음대. 아, 연대가 음대가 있구나. 맞아. 여긴 뭐예요? 기념품 도서? 문구?
여기 그냥 지하로 다 연결되는 건데, 막 여기 중간중간 나온 게 엘리베이터 이런 게 다 지하로 다 연결되어 있는
아, 아, 이게 다 지하 주차장 연결돼
어,
거예요.
있구나.
좋다.
주차장이랑 연결되어 있고.
아, 저 건물은 뭐죠? 이 뒤에는?
저거 백양관.
그 뭐예요? 백양관이?
백양관 이제 문과대학 뭐 이렇게
건물이 엄청나. 아,
아, 아,
예,
문과대학.
문과대야.
문과대학
아, 건물 되게 낡았다, 근데.
아니, 건물이,
저는 1학년 때 저기서 글쓰기 수업 듣고 막 이런 교양 같은 거
아,
어.
글쓰기 수업 듣고 이런
저기 앞에는 본관인데 연대는 본관 진짜 예쁘거든요.
아,
저게 문화재예요, 연대 본관이.
네.
되게 오래된 건물로 알고 있는데 저게 100년 넘었을걸?
어,
리모델링하고 해가지고 지금 저 상태고 저게 엄청 오래된 건물이야.
옆
윤동주 시인이 연희 전문 학교를 나왔었잖아.
아,
그때부터 있었던 건물일 거예요, 저게. 맞아요, 성보 씨?
네, 뭐 윤, 네, 윤동주 저기 가면 윤동주 기념비도 있어요.
그쵸, 맞죠? 예.
아, 연대,
아, 그거 보고 가자. 윤동주 기념비. 아, 여기 경영관을 새로 지어놨구나. 원래 연대가, 경영대가 되게 좋은데, 경영대 건물이 엄청 후졌었거든, 진짜.
본관 뒤에 아직
어, 저기 뒤에 있다.
이건 잘 지었다.
이거는 새로 지은 경영관이구나.
까먹었네.
예전에 그게 있었어. 나 들어올 때 고대 경영대가 건물을 너무 좋게 지어놔서 연대는 왜 이렇게 못 짓냐 해서 연대 경영대 애들이 막 되게 항의도 하고 막 이랬대.
네,
근데 연대는 돈이 되게 많잖아.
네,
연대에서 안 지어줬어. 나 졸업할 때까지 계속 안 지어줬어. 그러다가 너무 시설 차이가 많이 난다고 막 그런 컴플레인 되게 많았거든.
네.
그래서 결국 이렇게 지었나 보다. 이렇게 그래서 결국은.
이것도 외관만 바꾼 건 아니겠죠?
네.
아 여기는 새, 새로 무너뜨리고 지었어요.
그렇죠. 새로 지은 거죠.
음. 네.
그런 느낌, 확실히.
예전에
맞아요.
네, 네, 네.
그 대우 김우중 회장이 연대 출신이잖아요.
대우가 잘 나갈 때 연대대 기부를 엄청 많이 했어.
어.
그래서 막 건물 막 다 깔아주고 막 그랬는데 대우가 기울면서 그 중요한 공급 그 돈이 수혈되는 곳이 사라진 거야.
<laughs> 아. 아.
그래서 경영대 건물 못 지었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랬어.
아마 경영대관 이름이 김우중관일 거예요.
예, 맞아요.
예.
김우중관이에요.
음.
맞아.
뉴욕에 있는
여기가 본관이에요. 근데 연대 본관이 저 있잖아. 더 넝쿨?
네네.
넝쿨이 이렇게 막 둘러싸고 있잖아, 건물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거?
아, 진짜 이쁘다.
진짜 되게 고풍스럽고 역사의 한 장면, 그 문화재예요, 문화재.
네. 맞아요. 네, 진짜 문화재 건물이에요.
예.
사실 저거밖에 없어요, 보니까.
아, 이쁘다, 여기는. 사진 찍을 만하네.
언더우드 뜰. 연대는 고대랑은 다르게 외국인이 창립을 해서 연희 전문학교를 창립을 했고, 그 다음에 나중에 세븐하우스랑 합쳐서 연세라고 부르는 건데, 얘는 이제, 어,
네.
이렇게 손 벌리고 있잖아요.
네.
외국인이에요. 예.
저게 등록금 내놔라, 바쳐라, 뭐 이런,
등록금 내놔라. 아, 그런 거야?
돈 달라.
예, 그런 의미라고 저도 배웠어요, 1학년 때.
아,
연대가 공, 등록금 비싸거든.
네.
되게. 사립학교 중에서 거의 제일 비싼.
근데 고다가 조금 더 비싸더라고요. 공대 기준으로.
아, 그래?
고대가 조금 더 비쌌어요,
음.
아, 그래?
그때.
왜 고, 고, 아, 그렇구나.
제가 07년도 기준으로.
어.
고대도 이제 창립자분 이걸로 바꿔야겠네.
아, 돈 내놔라.
<laughs> 동작을. 네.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네요. 저때 500만 원 정도였거든요.
아, 진짜? 되게 비싸네?
지금 한 12년 지났으니까 지금 원래 물가 상승률 하면 1000만 원이어야 되잖아요, 등록금이.
그렇죠.
음, 음, 음.
예.
천만 원 안 하면 등록금 싼 거네요, 그러면.
어, 어,
어, 싼 거네. 얼마 안 올랐네.
아, 너
어, 맞아.
아니, 그 해자네, 해자.
진짜로. 집값 비하면은, 어, 어, 비하면.
네, 맞아요. 집값은 다 두 배 올랐네.
근데 이게 보기에는 멋있는데, 실제 안에 들어가 보면 100년, 막 80년 이렇게 된 건물이어서 구조가 되게 이상하고, 진짜 좀 이렇게 환기도 잘 안 되고 좀 그래요.
시간, 아.
아,
들어가 보면.
네, 들어가면 되게 안 좋아요.
어, 되게 쾌쾌해.
아.
어, 고대도 그렇거든.
아니, 지금, 아니, 딱 봐도 문이 안 열릴 것 같아요. <laughs> 여기 문 열다 문이 떨어질 것 같아요, 갑자기.
박, 박물관 건물 같지 않아요?
어,
박물관 건물.
예, 약간 박물관.
어.
네, 박물관 건물.
아, 멋있습니다, 되게. 예.
아, 근데 이런 데서 뭐 촬영하고 그러면 되게 좋겠다.
연대를 상징하는 저 방패가 무슨 뜻이에요? 방패가, 연대 로고를 보면 방패 문양처럼 돼 있잖아.
티, 티 나네, 이제. 학교 열심히 안 다니고. 잘 모르겠어요.
아, 대, 대학원까지 갔다 오셨는데, 지금.
예. 아, 이 건물은 뭐지?
저게 이제 경영관.
아,
아, 야, 경영관.
네, 경영.
진짜 낡았다, 얘도.
네, 와.
그냥 연대는 옛날에 지은 정말 문화재 같은 건물들은 고대처럼 이렇게 다 이렇게 중세 성처럼 이런 양식으로 돼 있는데 고대는 모든 건물을 이 양식으로 통일해 버렸어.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더 예뻐 보여.
네, 맞아요.
근데 확실히 땅은 연대가 훨씬 좋다.
네, 맞아요.
왜냐하면 다 평지야 거의. 고대는 산지잖아 이게.
평, 평지고 일단 일자로 쫙 내려 있으니까 고대는 막 골목골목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또 이제 청경관 뭐 이런 수업 듣는 데인데 여기가 파스타 제일 맛있는 곳이에요.
아,
아 파스타가 맛있어.
네.
청경관.
네, 안 드셔보셨어요? 저 파스타는?
아, 저 여기는 뭐 안, 뭐 안 먹어봤어요.
여기 줄이 길어가지고 근데 그만 안 건 거예요.
아,
아, 진짜요?
청경관 3, 40분씩 기다리고 그래요.
어.
여기 대우관 여기가 이제 네.
어, 그러니까 대우관. 여기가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대우관 상경대학. 어, 대우가 잘 나갔을 때 우리나라 뭐 재계순위 1, 2위 막 이랬잖아요. 대우그룹이.
음,
그때 이제 연대에다 투자를 되게 많이 해줬어. 대우에서. 근데 IMF 때 대우가 무너지고 나서 이제 투자 거의 다 날라갔지.
네, 음,
투자하기로 했던 뭐 그런 거 다 날라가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때 당시에는 건물이 되게 낙후돼 있었거든.
네, 네,
근데 이상하게 연대가 돈이 되게 많은데 건물 투자를 잘 안 해.
그러니까 건물에다가는 투자 별로 안 하는 것 같아요.
거기 서울역에다 많이 투자하잖아요.
그러니까 땅, 딴 데다가 뭐 땅 사고 막 병원에다 투자를 되게 많이 해.
네, 서울역. 그,
여기는 연희관이고요. 대우관이 아니에요. 연희관이고 그리고 뒤에 건물이 대우관, 경영대 건물이에요.
아, 뒤에 하나 더 있나 보다.
뒤에 건물이. 예. 저기는 워딩관, 아 위딩관?
빌링슬리?
위, 위딩, 위단관, 위단관.
빌링슬리? 저긴 빌링슬리만?
저기 위단관.
이거 뭐예요, 위단관이?
저, 저기는 수업, 그 문과대학인데 여기도 수업, 막 영, 1학년 때 영어 수업 들었었어요.
아, 아
저기서.
아.
예, 영어.
문과대학이구나. 뭐 영문과 있고 막 이런 데인가 보네.
예, 예.
진짜 건물이 멋대가리 하나도 없다. 뭐 이렇게 지어놨지?
그러니까.
<laughs> 건물을? <laughs> 멋이 없네, 건물이 정말. <laughs>
어, 여기 정원은 이쁜 것 같아요.
아, 내 말 맞지? 연대가 1885년에 지어졌잖아. 봐봐. 내 말
음.
어디 있어, 어디.
맞잖아. 1885.
아, 어, 마- 나도 이거 보니까 생각났다.
고대보다 딱 20년 먼저 생겼거든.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연희전문학교가 1885년에 출범했어. 여기서 보면 연희관 앞에서 보면 되게 멋있어요. 이 앞에 숲도 그렇고 아기자기한데 되게 멋있어요.
네.
근데 본관하고 행정건물 연희관을 빼고는 이렇게 고풍스럽고 멋있는 건물이 없는 것 같아. 여기가 경영대 건물이잖아요.
네, 여기가 잠깐만, 이제 보니까 알겠네.
여기가 여기가 대우 대우관 정말 멋없게 생겼습니다.
절로 들어가면 되잖아요.
진짜 왜 이렇게 칙칙하게 생겼을까? <laughs> 여기는 여기는 연대 대우관 경영대 건물인데요. 여기 편의점 같은 그런 게 있었대요. 근데 여기 좀 닫았고요. 그리고 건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여기 지하거든요. 되게 낡았어요, 진짜. 근데 연대 대우관이 지어진 지 30년 넘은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40년?
야, 여기 아직도 있네, 연경.
아 이거 나 이거 나 시켜 먹어봤어 이거.
저 때는 저기 짜장면 3개 먹으면은 탕수육을 서비스로 줬었어요.
근데 영경 이게
어, 대박이다.
짜장면 3,000원. 3명 모아서, 그래서 무조건 3명을 모아가지고 짜장면을 먹었어요, 저는.
어. 근데 9,000원이면 탕수육이 남아?
그러니까 신기하죠?
근데 연대 앞 근데 연대 앞에 중국집들이 그게 있었었어.
짜장면 돼. 어, 짜장면 먹고 600원이지.
보건복지부에서 그 실시하는 위생검사 같은 거 있잖아.
응.
거기서 되게 비위생적이다라고 나오고 난리 나고 막 이랬었는데 한번.
실제로 그 어떤 짜장면 집은 바퀴벌레 큰 게 나와서 그게 이제 세연넷이라는 연대 커뮤니티에 퍼져가지고
어.
음.
문을 닫았어요.
어.
근데 그런 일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 이쪽에서. 여기는 뭐예요? 이거는 아 이한열 열사 이거구나 여기.
이한열. 아, 여기다 쓰는 거 있네요.
아 아직까지 이게 있구나.
매년 시- 그거 해요. 한열이를 살려내라 하셔서 저 때도 매일 매년 네.
아 진짜. 1987년에 여기 보면 태극기를 들고 있는 학생들도 있고 여기 막 시위하는 학생들 여기 민주화 투쟁 뭐 만세 만세인가 저렇게 돼 있네요. 여기는 무슨 길이에요? 이쪽은 본관에서 연희관에서 이렇게 오고 있는데 이게 무슨 어?
길 없어요. 길 이름 없는데.
아, 길 이름 없어?
길 없고 여기 스쿠터 타고 지나가면 기분 되게 좋아요.
아 스쿠터 타고
아,
약간 그, 그 한, 한강,
아
네.
한강, 어, 뭐야, 강변북로 옆에 그 길, 용비교 쪽 그 가는 길
음,
아.
잘, 잘 돼 있잖아요.
음, 음, 음.
그 터널, 여기 교직원 식당.
잘 안 하는 것 같아.
건축행위를. 어.
아, 교직원 식당이구나.
여기서 5천 원 내고 뷔페처럼 먹을 수 있어요.
어, 어.
아, 진짜요?
네, 교직원.
교직원이면 먹을 수가 학생은 안 되죠?
교, 학생도 돼요.
아, 학생도 돼요?
네, 교직원 식당이라고 하는데 학생도 돼서.
아, 음, 여기는 뭐예요?
먹는 사람이 별로 없나 보다.
여기 또 공원, 공원 같은 게 있네, 이 앞에.
여기 그냥 뭐 졸업사진 찍고 뭐 이런 그냥 짜장면 시켜 먹고 애들이랑.
아, 뭐 아무, 아, 그래요?
아, 여기 술도 먹죠, 여기서.
근데 술은 예전보다 많이 안 먹는 것 같아요. 학교 안에서는.
아,
음, 상경관에서 이제 교직원들 식사를 하고,
아, 그 연대는 저 특징이 무슨 상가라 그래야 되나? 음식을 다 샘으로 끝나요.
아, 네.
이게 또 어울샘, 뭐 한울샘, 무슨 샘으로 다
아, 아,
아,
끝나가지고.
샘.
예.
이게 교회, 교회 스타일이어서 그러나?
이것도 되게 오래된 건물 같아. 저기 위에 보면 한문으로 써져 있잖아. 내가 한문 세대가 아니야 잘 모르겠는데, 이것도 되게 오래된 건축물인 것 같아.
네, 그러네요. 네.
이런 것도 다 문화재일 텐데.
아, 윤동주 기념관.
아, 윤동주 기념관이네, 여기가.
네, 여기가 윤동주기념 아까 편의점도 아니고
와, 윤동주 기념관입니다. 연대 국문과의 자랑. 윤동주 시인.
연대에서 가장
어, 연희전문학교 창립 초기에 공이 큰 미국 뭐 어쩌저쩌저쩌저저 돼서 1922년에 학생 기숙사로 준공됐대. 와, 100년 된 건물이야.
어, 와, 대박이다.
야 여기 요
대단하다.
와, 세월의 흔적이 겹쳐져 나가고.
원래도 일부러 그러면 이렇게 안 하- 칠도 안 하나 보다.
와, 진짜. 그러니까 이게 그 문화재로 지정이 되면 법이 있을 거예요.
네, 맞아요.
뭐 어, 어디까지만 허용이 되고 어디는 하지
네, 문화재 보존,
열쇠도 그냥 이렇게 놔두고 다니시는데.
마라.
여기 이런 데도 여기 다.
아, 뭐, 아, 뭔가 좀 이렇게 좀, 어, 보수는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어, 보수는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네, 여기 안에가 좀 터도.
음, 윤동주 기념관인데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만 지금 약간 방치돼 있는 느낌으로 돼 있고, 아, 이게 기숙사였구나, 당시에. 그렇구나. 광복관? 이건 뭐예요?
여기가 법대 건물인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법대 건물이에요?
법대 법대 건물.
아니, 왜 이렇게 낡았어?
와.
아, 연대는 건물에 투자를 안 하나 봐.
저거 그 약간 말죽거리 잔혹사에 나오는 학교 같은데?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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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나도 그 생각했어.
네.
아 연대 애들이 가장 맨 처음에 자랑스러워했던 게 중앙도서관 신중도 생겼을 때 너무 좋으니까
음, 음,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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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도서관이 처음 생기고 하니까 그거 되게 막 다른 학교 오면 꼭 보여주고 막
아, 그래서 내가 그때 여자친구가 보였나 보다.
아.
네, 굳이 뭐 시- 부중도 안 가고 신중도 가잖아요.
아.
어, 자랑스럽게.
약간 <laughs> 굳이 굳이.
여기가 신중도인데, 여기서 보면 이렇게 숲도 많고 되게 좋아요. 되게 이렇게 건물은 멋이 없어, 사실.
네. 맞아요.
건물은 멋대가리 하나도 없는데, 그냥 학교도 널찍널찍하고, 어, 좋습니다.
건물 공사는 항상 그 병원 쪽에 하고 있어요.
어, 병원에만 투자를 하는.
아, 암센터 네, 병원.
아니, 그, 연대 동문이면 또 할인되고 이런 거 있지 않아요?
동문회비 꾸준히 내면은 주차권 몇 장 주고, 네, 뭐 그런 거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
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가 그 이공계 거기구나, 과학관이구나.
네, 과학관. 여기 목욕탕 건물이었는데 그래도 리모델링 한 거예요. 이게.
이게, 와.
와, 근데 진짜 정말 성의 없다.
성의 없이 했어요.
건물 성의 없게 지어놨다, 정말.
그냥 벽, 벽도 화강암 그냥 대충 붙여놓고.
어, 어, 대충 그냥, 부-
아, 붙여놓은 거예요.
네.
대충 지은 것 같아.
네, 이거 거의 뭐.
음.
여기가 생명과학대.
아, 여기가,
아.
과학원이라고 그러네. 생명과학대 애들이 이쪽에.
아, 생명과학대.
아, 근데,
여기 건물은 뭐예요? 저 뒤에?
저기가 이제 제2공학관.
음,
여기 공대가 지금 원래 저 다닐 때 세 개였거든요.
음,
근데 하나 더 생긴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스포츠 과학관도 있네.
음.
여기 아까 말한 그 최대 건물.
네, 체대.
아, 최대 건물이구나, 여기가.
연대는 또 체대가 또 워낙 유명하니까.
스포츠과학관이. 그렇지.
네.
소년제 실제로 막 많이 보고 막 그래요.
아, 손연재가 여기나.
아,
한울쌤의 라면 먹을 때
아, 여기 운동장이구나.
운동장 확실히 화정 그쪽이 좋죠.
네.
화정체육관 앞에. 예.
음, 음. 근데 고대는
고대가
내에 없어요, 아예.
운동장 이런 게 잘 돼 있는데 녹지 캠퍼스가 걸어가는 게 되게 힘들어.
아 멀어가지고 저희
맞아, 맞아.
여기 아까 성보 씨가 말한 그거구나.
공대생들은
기둥을
네.
예, 포스코 브릿지.
총장이 세우라고 포스코 브릿지.
예. 예.
아까 전에 이거였어요. 총장이 어 이거 불안해 보여. 기둥 세워 해가지고 세운 게 이거구나. 네, 반바퀴 돌아와서 백양로로 왔는데요. 오늘 어떠셨어요?
아 오랜만에 학교 도니까 재밌어요.
그쵸?
예, 재밌.
오랜만에 학교 오니까 좀 약간 좀 학생들도 보고 가슴도 좀 떨리고 막 이런 게 있지 않아요?
설레는데 아 예전
그쵸? 그리고 서- 영정 씨는 어땠어요?
아, 근데 확실히 고대랑 느낌이 되게 다른 것 같아요.
어떻게 다른 것 같아요?
고대는 사실 건축미에 되게 신경을 많이 썼는데, 약간 연대는 합리적으로 건물을 지은 게 아닌가.
음, 음. 어, 내가 오늘 연대 오고 느낀 게 두 가지를 크게 느꼈는데 하나는 내가 십몇 년 전에 왔을 때, 10년 전에 왔을 때는 이 백양로가 차가 다녀가지고 솔직히 연대가 아 좀 답답하다, 좀 이렇게 시끄럽고 이랬는데 이 백양로를 이제 인도 사람이 다니는 길로 깔아버리니까 너무 좋네요.
네. 네. 음, 네. 네.
여기가 걸어다니는 게 너무 좋고 어, 굉장히 예뻐진 것 같아요. 학교가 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 여전히 건물은 멋대가리 하나도 없구나 여기는. <laughs> 여전히 건물은 낙후돼 있구나.
네.
오랜만에 연대 와서 저도 옛날 생각도 좀 많이 나고 옛날에 저도 여기 많이 와봤기 때문에 하여튼 되게 재밌었어요 오늘 촬영.
네. 네.
네, 저 재밌게 했습니다.
예, 그리고 연대 졸업생과 같이 어, 함께한 신촌 캠퍼스.
맞아요. 진짜 졸업생이 있었기 때문에 되게 뭔가 훨씬 풍부한 정보가 나오지 않았나.
예. 예, 8월 달에는 저희 서울대로 갑니다.
네, 서울대 갑시다.
서울대는 근데 걸어다니기 너무 힘들어서 차 타고 다녀야 돼, 거기는.
네. 네.
예, 스팟 스팟 해가지고 다음에 서울대로 가고 오늘 재밌게 촬영 잘했습니다.
네.